안녕하세요. 하얀 눈 속에 예쁜 꽃이 피어나는 애동제자 설화신녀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 범띠분들 이제 또 갑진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데, 범띠분들 또 갑진년 하반기 운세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지 선생님과 또 한번 알아볼게요.
네. 음, 저는 범띠분들이 올해 조금 많이 힘들 거라고 보여지거든요.
어, 하반기에?
네. 근데 제가 볼 때는 어, 이 범띠분들이 삼십 대 전후로 나뉘어진다고 보여져요.
음,
그래서 이십 대 분들이라고 하면은 되게 이동을 하는 것도 좋다고 보여지고 뭘 한다 하면은 되게 그게 좋다고 보여지는데, 그래서 뭐든지 뭐 내가 이동, 회사를 옮긴다든지 그런 것도 되게 좋다고 보여지는데 이제 삼십 대 넘어가면서 많이 힘들다고 하거든요.
음,
근데 삼십 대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은 부부간에 이제 법적 문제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여져요.
음, 네,
그래서 이런 시비나 다툼이 끊이지 않다고 보여지고, 이걸로 이제 옆에서 지, 주변 사람들 있잖아요.
네,
말하는 거 이런 거 듣지 말라고 하거든요.
음, 음,
그냥 눈 닫고 귀 닫고 입 닫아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.
음, 음,
그러면은 손해는 좀 덜하다고 해요.
음. 어떻게 보면 주변 유혹을 뿌리쳐라?
예, 주변 얘기하는 거를 좀 그냥 귀 닫고 있어라.
음,
귀 닫고 있으면 반 정도는 갈 테니까 귀를 닫아라.
음, 음,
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
네.
근데 그 다음으로는 사고수도 같이 들어온다고 해요.
음. 사고수가 있다고요?
네, 그 차 박히는 거 조심하시고, 어, 내가 박는 것도 조심하시고, 뒤에서 박히는 거를 조심하라고 해요.
음, 음, 음,
꽝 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게 보여져요.
네, 네.
그리고 낙상수도 조심하라고 하거든요. 내가 길 가다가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떨어지는 거 이런 거 되게 조심하라고 하시니까, 그 혹시 뭐 건설일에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안전장치 이런 거 되게 조금 꼼꼼히 확인하시고서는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아, 어, 네네. 높은 데서 일하시는 분들 좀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다.
네, 네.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하반기 금전운으로 제가 이십, 삼십 대로 나눠진다고 했잖아요.
음, 네.
그 이십 대 분들은 직장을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그 직장에서 번 돈으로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나 내가 사고 싶었던 거 이런 걸 좀 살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 기회 잘 잡으시고, 이제 삼십 대 넘어가시는 분들 그 금전운으로 뭐 나는 왜 안 좋지? 이런 생각하시지 마시고 충분히 좋은 운은 들어오니까 앞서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신다면 금전운으로도 나쁘지 않으니까 실망하시지 마시고 남은 하반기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뭐가 보여졌는데 안전벨트 있잖아요. 차 다닐 때 안전벨트 꼭 매라고 하거든요. 이 안전벨트 안 맸다가는 사고 날 수도 있다고 지금 보여지니 그거 안전벨트 잘 매시고 다니세요. 지금까지 예쁜 설화신녀였습니다.